근데 나는 이런 생각이 들어. 내가 이제 상담하지만 나는 영양제와 같은 보존적인 기법이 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너무 중요하죠.
야, 다리 아프면 지팡이 짚는 거거든. 그런 의미에서 너 최근에 뭐 새로 먹는 영양제 있어? 너는 영양제를 어떤 거 어떤 거 먹어?
많이 먹어.
몇 개만 얘기해봐. 약사가 먹는 좋은 거는 따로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어?
야, 네 가방 털어봐봐. 네 가방 열어봐봐.
아까 너 준 거 있고 항상 약을 넣어가지고 다니지.
음.
근데 나는 약사다 보니까 조제가 편해.
아, 음.
손에 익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가 있어?
무슨 약이야?
무슨 약이에요?
이건 뭐야, 오메가3.
오메가,
어,
아,
비타민 C,
이거 C,
오메가3, 비타민 C, 미네랄.
예, 미네랄, 혈관 영양제, 관절 영양제.
미네랄. 어, 아.
<laughs>
아니, 아까 미네랄 차도 따로 챙겨서 드시고.
칼슘, 마그네슘 이런 걸 또 미네랄이다.
오.
골다공증을 생각해야 될 나이.
아, 그렇지. 여자들은.